나니?
냥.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엔 남자의 라인에서 더러운 도벽 카르마를 플레이하는 변태 야옹해 바바 선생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이번 시간엔 언제든 할 수 있도록 열려있지만 아이번 마냥 아무도 거들떠도 안 보는 3대3 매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옛날이라 증거 사진은 없는데 시즌 3대 3대3 챌린저를 달성한 적도 있었고요. 그때 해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3대3 챌린저 달기가 매우 쉬웠었죠. 그래도 상대로 만나는 유저들의 솔랭 tier가 다이아에서 챌린저 사이였으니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었어요. 안 물어봤다고요? 어쩌라고요? 3대3이 사람이 없어서 그렇지 중독성은 그 어떤 모드보다도 뛰어났어요. 나만 그런가? 아무튼 3대3을 잘 모르실 테니 탐방과 곁들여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뒤틀린 숲이라 불리는 3대3 매치의 우물 같은 곳이에요. 상대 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곳이 있죠. 라인은 bottom, top, 그리고 정글이 있고요. 한 명씩 맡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건 제단이라고 불리는 건데요. 제단은 2분 30초 때 열리고 제단 한 개를 활성화시켰을 땐 기본 mana regen에 추가로 이동속도 10% 증가 buff가 생기고요. 두 개를 활성화시켰을 땐 minion이나 몬스터를 처치했을 시에 최대 체력 1%만큼 체력 회복을 시켜주는 라인 유지에 아주 좋은 buff를 줘요. 그리고 게임 잡는데 걸리는 시간이 최대 8시간까지도 기다려봤을 정도로 익히 알고 계시는 고급 레스토랑을 뺨치는 대기 시간이 있고요. 그에 비해 게임 자체는 매우 빨리 끝나는 편으로 항복도 15분대 가능하고 최대 30분 전후로 게임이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정글몹은 협곡과는 다르게 1분 5초대 생성이 되고요. 캠프는 총 3개에 다 먹으면 3렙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니까 옛날 협곡 jungler들처럼 laner들 레벨이 2일 때 jungler는 3렙으로 무시무시한 ganking이 가능하다는 말이죠. 지금 부시에다 뿌리는 건 비전 탐지기라는 건데요. 해당 지역을 5초간 밝혀주는 ward 대신에 있는 유일한 장신구 아이템이에요. 정글몹을 다 챙기고 나면 제단이 나오기 전까지 할 게 없기 때문에 아군의 뒤를 봐준다거나 밀려있는 라인으로 gank을 가거나 하는데요. 그 점에서 CC기가 확실한 챔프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 정말 좋다고 할 수 있어요. 좋기는 개뿔, 개두드려 맞았죠? 제단은 무조건 제 시간 안에 활성화시켜줄 필요는 없고요. 그냥 시간 날 때 활성화시켜주면 돼요. 활성화시키면 아군 전체가 각각 80골드씩 얻을 수 있고요. 활성화시킨 제단을 다시 빼앗기 위해서는 90초라는 대기시간이 필요해요.
그럼 라이너들은 뭘 하면 되느냐? 그냥 평범하게 라인전을 하다가 장막 버그만 잘 활용해주시면 돼요. 아니, 합류만 잘해주시면 된답니다. 왜냐면 협곡과는 다르게 동선이 매우 짧기 때문에 싸움이 빈번하게 일어나며 진정한 머릿수 싸움이란 걸 경험하게 되실 테니까요. 정글러들이 하는 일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보통은 정글몹을 챙기면서 아래쪽과 위쪽을 구경하는 걸 주로 해요. 그리고 이렇게 멀리 있는 정글몹을 먹을 때쯤엔 아군이 멀리 나가서 개지랄을 떤답니다.
저 병신.
꼭 내가 멀리 있을 때만 저지랄하기 바쁘죠? 다행히 야스오도 뻘짓해서 죽음은 면했는데
걱정하지 마시오.
꼭 부활하고 나서
너 운 좋은 줄 알아라, 쾅마씨.
라고 하는 것 마냥 허공에다 Q스킬을 계보하는 것도 잊지 않았어요. 그리고 협곡처럼 라인이 넓은 것도 아니라 매우 좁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모르가나처럼 저런 식으로 들어와서 백 무빙 예측을 한다거나 그러면 피할 방법이 없는데요. 그런 점은 그냥 정글몹을 드시면서 라이너들이 잘해주길 기도하면 되긴 개불? 라이너들이 힘이 빠지면 적 정글러가 아군 정글 쪽으로 막 들어오는데요.
안 돼.
넌 그걸 왜 들어가 이 새끼야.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아이템인데요. 먹고 나면 제단처럼 90초의 대기시간이 필요하답니다. 다음 게임인데요. 티모와 사이온이 열심히 딜교를 나누고 있네요. 와, 이걸 티모가? 역시는 역시인가. 반면에 bottom은 평화롭게 CS를 경쟁 중이군요. 잭스가 오려다가 말았던 이유는 반대쪽 부시에 적 정글러가 대기 타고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에요. 대충 이렇게 변태 마냥 숨어서 지켜보다가 2분 30초가 되면 제단을 활성화시키러 가면 라이더. 상대도 마찬가지로 제단을 활성화시키러 가면 라이더. 주의해야 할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이것 또한 조심해야 하는데요. 늑대 먹는 모습이 부시에 숨어있으면 보이기 때문에 항상 제단 아래쪽으로 유인해서 챙겨주도록 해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죽어. 그리고 카시가 지금 멍청한 짓을 하고 있는데요. 극한의 이득을 취해야 하는 마당에 늑대를 안 챙기고 망설이다녀. 어? 믿고 있었다고 젠장. 3대3을 대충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감이 오시죠? 안 할 거라고요? 그러세요. 여담이지만 렉사이랑 자크 같은 경우에는 벽을 어디든지 넘어갈 수 있는 사기 챔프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 벽이 엄청 길어 보이잖아요. 여기도 쌉 가능한 부분이에요. 지렸죠?
뭘 지려 이 새끼야.
다음 게임이고요. 시작 아이템을 보실까요? 뭔가 이상한 게 느껴지시죠? 여기는 협곡과 다르게 시작 골드가 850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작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정글 못 먹는 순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늑대를 제일 먼저 먹고 그냥 아무거나 드세요. 늑대를 제일 먼저 먹는 이유는 너무 오래돼서 까먹었어요. 그냥 믿고 먹어. 먹으라고.
그리고 항상 적의 위치가 확인이 되지 않은 시점에서 제단을 빼앗을 땐 장신구를 통해서 부시를 확인해주는 게 좋아요. 다음 게임이고요. 뒤틀린 숲에서 중요한 3렙 한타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레드팀이 개판으로 싸워서 개발렸죠? 그럼 한타를 이긴 블루팀이 레드팀의 제단을 먹으면 되는데.
필요 없어 이 새끼야.
네, 필요 없다네요. 그리고 1차 타워는 정말 순식간에 부셔지니까 라인을 오래 비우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것도 나름 귀한 꿀팁인데요. 제단이 3칸 정도 활성화됐을 때 귀환을 누르면 very nice한 타이밍에 제단이 활성화되면서 동시에 귀환이 된답니다. 아시겠어요? 라인 전할 때 제일 조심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바이가 지금 뒤를 봐주고 있죠? 아니, 금방 돌아갔죠? 아군이 뒤에서 나를 봐주고 있었다고 안전하다고 생각하는데 아주 잠깐만 자리를 비우면 금세 적정글이 돌아서기 때문에 무조건 주의해야 해요.
Huh?
아주 개판이네요. 싸움에서 이겼다면 제단과 정글을 털어주는 게 좋은데요. 그만큼 스노우볼을 굴리기가 쉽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게임이 빨리 끝나는 게 그런 이유죠. 다음 경기고요. 이번엔 일라오이와 자크가 있네요. 일라오이는 협소한 지형에 촉수가 촘촘히 깔리기 때문에 좋고요. 자크는 갱이 그냥 말이 안 되게 사기예요. 아직 점프가 1레벨이라 그렇지 3레벨만 돼도 엄청난 갱킹력을 보여줘요. 넌 또 뭐야 이 새끼야.
지나갑니다.
어어 그래.
보세요. 사기 아닌가요? 반면에 아무무는 어디서 뭘하고 있는 거죠? 이찐따색 어디 간겨? 앗.
날 해줄 줄은 정말 몰랐어.
생각.
예전엔 EU meta라고 해서 올라프 자르반 같은 강한 근접 챔피언을 골라서 정글 없이 투탑에 bottom 한 명 이런 식으로 운영도 했었는데요. 라인을 빨리 밀어넣고 정글 몹을 챙긴 다음 상대 정글 쪽으로 들어간다든지 bottom 쪽으로 개입을 한다든지 해서 아주 강했던 메타라고 할 수 있어요. 혹시나 아군이 정글 근처에서 튕기거나 잠수를 한다면 적군이 와서 킬을 챙길 수도 있기 때문에 정글몹을 유인해서 아군을 죽게 만들면 돼요. 제단을 먹을 때는 항상 사각지대를 조심하세요. 자크가 물렸다고요? 그냥 이런 식으로 탈출하시면 돼요.
뒤틀린 숲에서는 협곡의 바론 남작처럼 썩은 아귀라는 보스 몬스터가 존재하는데요. 아귀의 생성 시간은 10분으로 처치하면 바론과 비슷한 버프를 얻는다고 보시면 돼요. 겉보기에는 바론보다 덩치도 커 보이고 매우 강력해 보이잖아요. 막상 상대해보면 야옹해바바처럼 별거 아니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얘네들은 지금 졸렬하게 3명이서 다굴빵 놓죠. 근데 이게 전령처럼 혼자서 잡는 보스 몬스터라면 믿으시겠습니까? 혼자 잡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북미 서버에서 직접 플레이해봤어요. 강타가 없어서 힘들 것 같긴 한데 흡혈의 낫 하나만 있으면 충분히 잡을 수 있으니 괜찮아요. 10분 전까지 계속 성장을 해줬고요. 이제 상대해볼게요. 아귀를 잡을 때는 패턴이 총 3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근접 챔피언 대상으로 지속 공격을 하는 것과 또 하나는 멀리 있는 대상한테 거미줄을 뱉는 것, 마지막 패턴으로 이번 공략의 핵심인 기공신포가 나가는 앞발 내려찍기예요. 사실상 이 패턴만 피해준다면 아귀는 이미 잡힌 거나 다름없죠. 총 3번의 기공신포를 쏘기 때문에 위치를 바꿔주면서 피해주시면 돼요. 그럼 편하게 쉽게 잡아내는 걸 보실까요?